자유한국당 지지도 추락이 뭐 끝없이 계속되네요.
예, 뭐 최근에 정당 지지율을 보면 민주당이 잘 나가고 나머지는 다 별로긴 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자유한국당은 정의당하고 바른정당하고 거의 이제 같은 수준, 예, 국민의당이 그보단 조금 높고요.
똑같은 수준으로. 예, 예.
그런 수준인데 대선 결과만 보자면 그래도 2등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른정당에 대해서는 압도했고 애초 예상보다는 또 높은 지지율을 얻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대선 이후에 다른 당들에 비해서 더 안 좋아요.
안 좋죠.
예.
왜 그럴까요?
첫째는 제가 볼 때 비전의 문제예요.
비전.
예, 어찌됐든 간에 뭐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은 패권 반대, 뭐 제3의 길, 중도정당 이런 기치가 있었고, 바른정당은 우리는 이제 새로운 개혁적 보수다.
그렇죠.
정의당은 우리는 진보정당이다. 이런 건데, 자유한국당은 뭐 보수 이렇게 하고 있긴 하지만은 종북 좌파 반대, 탄핵은 정권 탈취기도 이런 것만 보인다는 거예요.
예, 예. 대선 때도 홍준표 후보의 개인기만 보였지 당이 안 보였잖아요, 사실.
그렇죠. 다른 당이라고 딱히 보였겠냐마는 자유한국당이 특히 그랬었고, 이게 그리고 뭐 친박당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친박당이 아니면은 그건 뭐냐, 그건 또 안 보이고, 지금까지 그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애매했어요. 애매했어요, 애매했어요. 최근에 자유한국당 의원들 연찬회 했죠?
예, 어제 오늘 1박 2일 연찬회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이제 뭐 연찬회를 하면은 보통 뭐 성명서 내지 우리의 결의 이런 걸 채택을 하거든요. 모든 당들이.
예.
오늘 또 이건 좋아요. 통합과 화합의 정치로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고 보수의 가치를 발전적으로 계승해서 대한민국의 100년을 이끌어갈 미래정당으로 자리매김하겠다.
하.
국민들은 낡은 보수가 아닌 역동적이고 새로운 보수로 거듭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국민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생활 밀착형 정책으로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길 것을 바라고 있다.
예. 네.
말은 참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전부 맞는 말이고, 어찌 보면 이건 바른정당 연찬회 결론하고 똑같을 수도 있는.
그렇죠. 아, 그렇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당들이 사실 강령은 별로 안 달라요. 그런 거하고 비슷한데, 이게 문제는 연찬회 때도 어제 같은 경우에 이게 뭐 자유 발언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막말도 나오고, 김문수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출신 종북주의자들이 이끌고 가기 때문에 안 되게 돼 있다.
하하.
언론이 뭐라고 말해도 우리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뭐 이러기도 했단 말이에요.
예, 참. 이래갖고 과연 혁신이 되겠느냐, 이런 의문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뭐 오늘도 보면은 정부 정책에 협조하되 견제할 것은 확실하게 견제하는 강한 야당의 면모를 보이겠다. 19대 대선의 패배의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7.3 전당대회를 변화 도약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게 지켜지냐 문제인데, 오늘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 청문회도 그렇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은
예.
우리 이제 또 야당 의원이면은 말하자면 한 방이 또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뭐 언론에서 못 밝히고 했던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그런 게 아직 보이지도 않아요.
예, 예. 예.
앞으로 다른 청문회들이 남아 있겠지만은
예. 네. 전당대회가 7월 3일.
그렇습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예. 어쨌든 자유한국당은 107석 뭐 이 정도 됩니다. 110석 가까운 1야당이에요. 국민의당, 바른당, 정의당 다 합쳐봤자 여기에 못 미칩니다.
그렇죠.
자유한국당을 위해서도 그렇지만은 우리 정치 전체를 위해서도 자유한국당이 좀 빨리 중심을 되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죠.
예.
홍준표 전 후보는 언제 옵니까?
태풍의 눈이죠. 6월 4일 내일 모레 귀국합니다.
아, 당권 도전 하나요?
안 나온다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히려 현 지도부를 비판하는 글들을 계속 SNS에 쭉 올리고 있어요.
그랬죠.
그리고 기대하는 의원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예. 당권 도전하면 이길까요?
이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대선 경선 나올 때도 그랬던 게 사실 지금 재판에 계류 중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대선 후보 나오기에 적절치 않다는 말이 많았는데 당시에 경선 후보 중에서 아이고 근데 홍준표한테 대적할 사람이 안 보이네 그랬었거든요. 결국 무난히 후보가 됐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당권 경쟁도 그렇습니다. 뭐 자의반 뭐 자천 타천으로 당권 도전한 인사들이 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홍 후보한테 여러 가지 면에서 역부족으로 보여요.
예. 예, 예.
게다가 어찌됐건 저찌됐건 간에 대선에서 20몇 퍼센트 득표에서 2위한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홍준표 당대표가 유력하다. 그 얘기죠.
그렇죠. 예.
요새 어떤 주장을 펴고 있죠?
홍 후보의 지로는 대선 다음 날부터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중심만 잡자. 막 너무 이제 조급할 필요도 없다. 중심만 잡자, 조급할 필요도 없다. 이 말은 좋은 말인데 여기서 이제 중심은 문재인 정부에 반대하는 중심인 것이고 홍 후보의 이게 논리는 바른정당은 소멸하고 국민의당은 민주당에 흡수된다. 그러면은 좌파 우파 대결 구도가 부활될 수밖에 없다.
아하.
싸움에는 내가 자신 있다. 출국하는 날 싸움에는 내가 천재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죠.
싸움에는 천재다.
예.
근데 그 주장대로 될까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문 대통령하고 민주당이 달렸습니다. 지금 정부 여당이 일을 잘하고 하면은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거 뭐 통합적 구도라든지 다당제적 협치 대신에 또 대립적 구도 뭐 너무 과도하게 네 편 내 편 이렇게 하면은 홍 후보가 그게 원하는 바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예. 강하게 이제 선긋자.
예.
서로가 서로를 욕하면서 존재 이유를 찾는 그런 구도. 그거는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자유한국당보다는 민주당하고 청와대 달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와대랑 민주당은 자유한국당 공격을 자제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어찌 보자면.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태곤 실장이었습니다.
맞는 말이고 어찌 보면 이건 바른정당 연찬회 결론하고 똑같을 수도 있는.
그렇죠. 아, 그렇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당들이 사실 강령은 별로 안 달라요. 그런 거하고 비슷한데 이게 문제는 연찬회 때도 어제 같은 경우에 이게 뭐 자유 발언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막말도 나오고 김문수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출신 종북주의자들이 이끌고 가기 때문에 안 되게 돼 있다.
하하.
언론이 뭐라고 말해도 우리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뭐 이러기도 했단 말이에요.
예, 참. 이래갖고 과연 혁신이 되겠느냐 이런 의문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뭐 오늘도 보면은 정부 정책에 협조하되 견제할 것은 확실하게 견제하는 강한 야당의 면모를 보이겠다. 19대 대선의 패배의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7.3 전당대회를 변화와 도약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게 지켜지냐 문제인데 오늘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 청문회도 그렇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은
예.
우리 이제 또 야당 의원이면은 말하자면 하는 말이 많았는데 당시 경선 후보 중에서 아이고 근데 홍준표한테 대적할 사람이 안 보이네 그랬었거든요. 결국 무난히 후보가 됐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당권 경쟁도 그렇습니다. 뭐 자의반 뭐 자천 타천으로 당권 도전한 인사들이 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홍 후보한테 여러 가지 면에서 역부족으로 보여요.
예. 예, 예.
게다가 어찌됐건 저찌됐건 간에 대선에서 20몇 퍼센트 득표에서 2위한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홍준표 당대표가 유력하다. 그 얘기죠.
그렇죠. 예.
요새 어떤 주장을 펴고 있죠?
홍 후보의 지로는 대선 다음 날부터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중심만 잡자. 막 너무 이제 조급할 필요도 없다. 중심만 잡자, 조급할 필요도 없다. 이 말은 좋은 말인데 여기서 이제 중심은 문재인 정부에 반대하는 중심인 것이고 홍 후보의 이게 논리는 바른정당은 소멸하고 국민의당은 민주당이 흡수된다. 그러면은 좌파 우파 대결 구도가 부활될 수밖에 없다.
아하.
싸움에는 내가 자신 있다. 출국하는 날 싸움에는 내가 천재다.
자유한국당 지지도 추락이 뭐 끝없이 계속되네요.
예, 뭐 최근에 정당 지지율을 보면 민주당이 잘 나가고 나머지는 다 별로긴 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자유한국당은 정의당하고 바른정당하고 거의 이제 같은 수준, 예, 국민의당이 그보단 조금 높고요.
똑같은 수준으로. 예, 예.
그런 수준인데 대선 결과만 보자면 그래도 2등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른정당에 대해서는 압도했고 애초 예상보다는 또 높은 지지율을 얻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대선 이후에 다른 당들에 비해서 더 안 좋아요.
안 좋죠.
예.
왜 그럴까요?
첫째는 제가 볼 때 비전의 문제예요.
비전.
예, 어찌됐든 간에 뭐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은 패권 반대, 뭐 제3의 길, 중도정당 이런 기치가 있었고 바른정당은 우리는 이제 새로운 개혁적 보수다.
그렇죠.
정의당은 우리는 진보정당이다. 이런 건데 자유한국당은 뭐 보수 이렇게 하고 있긴 하지만은 종북 좌파 반대, 탄핵은 정권 탈취 기도 이런 것만 한 방이 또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뭐 언론에서 못 밝히고 했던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그런 게 아직 보이지도 않아요.
예, 예. 예.
앞으로 다른 청문회들이 남아 있겠지만은
예. 네. 전당대회가 7월 3일.
그렇습니다. 자, 예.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어쨌든 자유한국당은 107석 뭐 이 정도 됩니다. 110석 가까운 1야당이에요. 국민의당, 바른당, 정의당 다 합쳐봤자 여기에 못 미칩니다.
그렇죠.
자유한국당을 위해서도 그렇지만은 우리 정치 전체를 위해서도 자유한국당이 좀 빨리 중심을 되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죠.
예.
홍준표 전 후보는 언제 옵니까?
태풍의 눈이죠. 6월 4일 내일 모레 귀국합니다.
아, 당권 도전 하나요?
안 나온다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히려 현 지도부를 비판하는 글들을 계속 SNS에 쭉 올리고 있어요.
그랬죠.
그리고 기대하는 의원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예. 당권 도전하면 이길까요?
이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대선 경선 나올 때도 그랬던 게 사실 지금 재판에 계류 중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대선 후보 나오기에 적절치 않 보인다는 거예요.
예, 예. 대선 때도 홍준표 후보의 개인기만 보였지 당이 안 보였잖아요, 사실.
그렇죠. 다른 당이라고 딱히 보였겠냐마는 자유한국당이 특히 그랬었고 이게 그리고 뭐 친박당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친박당이 아니면은 그건 뭐냐?
애매했어요.
그건 또 안 보이고 지금까지 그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애매했어요, 애매했어요. 최근에 자유한국당 의원들 연찬회 했죠?
예, 어제 오늘 1박 2일 연찬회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이제 뭐 연찬회를 하면은 보통 뭐 성명서 내지 우리의 결의 이런 걸 채택을 하거든요. 모든 당들이.
예.
오늘 또 이건 좋아요. 통합과 화합의 정치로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고 보수의 가치를 발전적으로 계승해서 대한민국의 100년을 이끌어갈 미래정당으로 자리매김하겠다.
하.
국민들은 낡은 보수가 아닌 역동적이고 새로운 보수로 거듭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국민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생활 밀착형 정책으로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길 것을 바라고 있다.
예. 네.
말은 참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전부